Guy, fresh guy.
파티 얼굴만 달라네.
야, 그 노래로 춤추자. 이리 와봐. 친구들이 파티에 얼굴만 비춰 달라는 소리. 이제 뭐 딱히 재미가 없어서 Nice guy, fresh guy. 이거 이렇게 돼. Nice guy, fresh guy. 다시 다시. Nice guy. 시작. Nice guy, fresh guy.
아, 뭐야, 조용히 좀 해. 어디서 만지는 거야?
내 말에 better watch out girl. 섹시한 나의 눈빛에 넘어와 my shawty. Oh baby baby I'm busy tonight. Look at my eyes. Look at my light, my girl. You like it right? Oh no no no. Look at my eyes. Look at my light, my girl. You like me right? Oh no no no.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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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Hey my friend, come on over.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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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Hey my I I You know that what I'm saying? Good night, baby. 안 보였어. 다시. 아. 여러분 눈이 와요. 아, 좀 찍어줘, 찍어줘봐. 여러분 눈이 와요. 어떡해요.
오늘 올해 첫눈이야. 첫눈 끝나고 첫눈.
첫눈이 미소대는 날. 저 이건가?
이거 아니야? 빨리 내려와라.
아이 내려와 우리의 사랑 축복해. 아, 오늘 큰일 났다. 하늘을 봐요. <laughs> 무슨 노래인데?
그거 아까 그냥 이어서 하는 거야. 아, 그 노래 몰라 너?
아,
가자.
아, 안녕하세요.
야, 발이 아주 푹푹 빠지네. 여러분, 지금 눈이 와요.
눈이 와, 눈이 와. Oh my God!
각도 잘해주세요.
어, 어. 아, 눈이 와, 눈이 와, 눈이 와, 눈이 와, 눈이 와. 아이.
해야지.
알아, 알아, 알아.
대박이다. 일단 저기 가자. 야, 우리 그거 안 갖고 왔어. 저기 우리, 우리 저기 이따 가자.
설매?
알겠지?
어, 재밌겠다. 저기서 타면 재밌겠다.
아유, 무서워 보여.
어때? 동글동글하게.
예뻐요.
예쁘죠?
예뻐요.
아니, 너네 이거 몰라?
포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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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뇨.
에이. 보여줘.
아니, 이것도 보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근데 나 눈이 안 보여서 내가 어떻게.
사진 찍으라고, 사진!
어!
사진 찍으라고!
어, 너가 해, 너가 해.
이십 분쯤에 가야 될 것 같아.
아, 나 렌즈 낄까?
어.
안경이 다 졌는데?
괜, 괜, 괜찮, 괜찮. 어, 쏘리, 쏘리, 진짜 미안. 괜찮습니다.
좀 바라봐 네 눈, 코,
입도.
대학 가기는 너무 힘들지만
괜찮아요.
대학 가기 너무 힘들지만 눈 오는 거!
어머머, 조심하세요.
야, 너무 무섭다. 미끄럽다.
그니까. 삿포로야, 삿포로.
기... 우와, 천천히 간다, 근데. 우와! <laughs> 괜찮아. 너 머리 부딪혀서 괜찮아?
어.
진짜로 완전.
아니, 괜찮아?
완전 콩소리가.
야, 이거 좀 치워.
야, 너 타봐. 나봐, 나봐. 너 타봐.
잠깐만, 잠깐만. 나한테 퀴즈 좀 내봐, 퀴즈.
일 더하기 이는?
가.
만져봐.
야, 나 괜찮지? 나 신호경 열아홉 살 곧 졸업.
아.
공육 공구 삼공. 야, 이거 뭐야?
어, 더러워, 더러워. 자, 간다. 하나, 둘, 셋! 어, 간다, 간다, 간다! 나 안 타. 나 바지가 너무 얇아.
야, 내 롱패딩 입고 타, 한번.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 왜 한번 타? 한번 타.
<laughs> 아, 나 사진 찍고 싶어.
아, 짜증나게. 아, 내가 찍어줄게.
여기서 지금 그럼 찍고, 찍고 탈게. 정신!
야, 대박.
너무 올라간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다리를 올려.
도전해, 도전.
야, 어때? 좀 재밌지 않냐?
야, 대박인데. 다 쳐다보고 있어.
부끄러워?
아니,
롱, <laughs> 롱패, 야, 니네 롱패딩 너무 귀여워. 먹고, 노노노노노, 웨이. 노노노노노노노노노, 웨이. 빰빠바밤. 야, 야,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야, 지민 이거 썼어. 유튜브에 쓰라.
제이가 내려간다. 호호호.
야, 잘 간다.
잘 탄다, 잘 탄다.
오!
자, 여기 봐봐, 포즈. <laughs> 귀여워. 간다, 간다. 간다, 간다. <laughs> 우와, 제이야. 멋있다.
야, This is Russia. <laughs> 아니야, 아는 애여서 다행이야. 예쁜 눈이잖아. 뒤로 가봐.
시작해. <laughs> 해, 비벼. 대박이야, 근데 진짜. 와, 대박. <laughs> 진짜 대박이다. 어떡해. 여러분, 어떡해요.
야, 이게 말이 안 돼.
야, 매 이거 너무 무겁다. 야, 근데 이게 진짜 말이 안 돼. 이거 몇십 년 만에 이렇게 눈이 내린 거야. 하필 왜 오늘 화장 좀 할걸. 이 정도로 올 줄 몰랐지.
어, 어. 대박. 인성. 진짜 초딩 같아, 어떡해.
야, 여기, 여기 레전드야.
<laughs> 다 한 번씩 보시고 갔네. 아, 손 시려!
이렇게 해야 돼.
아, 손 시려!
이렇게.
대박.
레전드, 레전드. 이 정도면 폭설 인정.
아, 오늘, 아까워. 오늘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거 자체가.
나는 괜찮은데 이런 일이 또 올 뻔.
아니, 나는 진짜 못 봤어. 십구 년 살면서.
나도 십구 년 살면서 이 정도 눈 내리는 건 처음 봄.
잠깐만, 이건 물에 한번 빠뜨려 볼래.
오, 오. 헉, 재밌겠다. 나도. 나도.
<laughs> 딩초딩 우리.